안녕하세요, 게임데이입니다.
안녕하세요, 피치샵입니다.
저희가 오늘 농구를 보러 가는데요.
네.
저도 60승 하고 막 그 부대놀저 한창 잘 나갈 때 그때는 계속 봤었는데 리빌딩 하면서 야구도 리빌딩하고 농구도 리빌딩 하니까 아 이게 <laughs>
네. 아, 그렇죠. 아무래도 흥미가 떨어지죠. 못하니까 팀들이.
그래서 스트레스를 도저히 받아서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이제 농구는 좀 멀리 했었는데 이제 조금씩 또 잘하기 시작했어요.
네.
뭐 콜린스도 있고 뭐 Trae Young도 요즘에 잘하고.
네.
네, 콜린스가 이제 약을 하면서 <laughs> 네, 약을 하면서 이제 좀 25경기 징계를 받았고, 제가 사는 곳에서 한 1시간 정도 걸려요.
약쟁이 반열에 들어섰죠.
그쵸?
네.
차가 막히기 때문에. 근데 이제 야구장과는 다르게 지하철을 타고 갈 수 있고,
네. 네, 저희가 경기는 7시 반인데 저희가 경기장 오픈 시간인 1시간 반 전인 6시에 맞춰서 미리 들어가서 선수들 연습하는 것도 구경을 하고 그다음에 기회가 되면 선수들한테 사인을 받는 그런 기회도 가져보려고 합니다.
네, 자리를 좀 좋은 자리를 샀기 때문에 서둘러서 가보려 합니다.
네.
그러면 가보시죠. 이렇게 바로 게이트로 연결됩니다.
아, 여기로 들어가는 거야?
Yes.
오.
매우 편리하게 되어 있죠.
아, 특이하다. 이거 나 이거 몰랐네.
야구는 이렇게 안 돼 있잖아. 야구는 무조건 차를 타고.
우선 역이 없어요. <laughs> 역이 없어서 바로 갈 수 있는 데가 없어.
<laughs> 1시간 반 전에 경기장 <laughs> 열리자마자 들어왔는데 trae young 사인 받으려고 왔지.
네.
트레이 영이 지금 저기 있습니다. 저기 어떤 것 같아?
설마 덩크?
오, 오늘 이길 것 같은데 킹스라서.
솔직히 다른 팀을 어떻게 하는지 잘 몰라서.
후후. 와, 이렇게 쉽게.
1시간 반 전에 왔는데 지금 1시간 남았는데 벌써 사인을 받았습니다.
<laughs> 이렇게 쉽게. 밥 먹으러 갈까? <laughs>
저희 자리 6번, 7번.
6 and 7?
Yes.
6, 7? 오,
좋다. 딱 적당하게 높네요.
이게 멀어 보이지만 1층입니다. 이게 얼마 줬지?
네?
얼마 줬지?
45불이요.
그러니까 애틀란타 농구값이 싸요 엄청.
못하니까 팀.
<laughs> 금요일 밤인데 심지어.
아, 그렇네요.
애틀란타 농구 보기 좋은데 워낙 농구가 인기 없으니까.
그렇죠.
애틀란타 풋볼과 야구타운입니다. 우린 좋지.
아니요, 축구타운이요.
아, 축구타운. 아, 축구타운.
<laughs>
아, 오늘 주전이 디안드레 헌터고 트레이 영, 알렉스 렌, 자바리 파커, 맞아요, 누가? 아, 캠 레디시.
몰라요.
킹스에서 아는 선수 없어? <laughs> 하나도 없어.
아무도 없어요.
박스도, 박스 몰라? 디에런 팍스 나도 잘 모르는데.
박스는 그 배우 박스밖에 몰라요.
카터 옹이다, 옹.
할아버지 할아버지.
지금 콜린스가 빠져가지고 자바리 파커가 많이 나오고 레디시도 그 트레이 영 3점 2점이었어.
골! 네.
콜린스가 빠진 게 좀 아쉽긴 하다 진짜.
네, 콜린스가 좀 플레이가 화려해서 볼만한데.
덩크 같은 거.
네.
이제 4쿼터 시작합니다.
The last quarter.
8점 차인데 따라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.
Let's go!
가봅시다.
지금 모든 stat에서 밀리고 있어서.
3점을 너무 많이 못 넣었어.
네.
29% 대 50%니까. 턴오버.
Jesus Christ.
턴오버. 턴오버 좀.
어제인가? 어제 경기도 턴오버 20몇 개 아니었어요? 심각하네요, 진짜.
와, 다 따라가는데 또 6점. 3! 예! 3점, 3점, 3점! 3점 차! Defense! Defense! Yes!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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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 Yeah! 1점 차, 1점 차, 1점 차, 1점. Let's go, let's go, let's go, let's go! 1점 차, 1점 차! 어려웠다, 어려웠어. <laughs> 아, 왜 저렇게 무리를 해서 그럴까? 3점 주지 마라. 메스 메스.
Oh, Jesus, what the hell?
7점 차. <laughs> 순식간에 7점 차. 3! Yes!
Defense.
와.
Where the fuck is the defense?
와, 3점 다 들어가. 또 3점.
Come on, guys!
아니, 3점이 61%야. 와.
아, 근데 수비를 너무 못한다, 진짜.
1점 차였는데 16점 차 되면서 사람들 다 나갑니다. 1분 남았고 3점!
와, yeah, we can't win.
턴오버가 일단 너무 많았고 3점이 쟤네가
턴오버가 너무 많았고, 아니, 쟤네 3점보다 수비를 잘 못했고, 거기에 우리 공격도 못했어요.
수비도 못하고 3점 60% 대박이다 진짜.
저희는 3점 28개 던져서 9개밖에 안 들어왔는데, 걔네는 2배 이상 던졌습니다. 2배 이상 던졌어요.
졌습니다. 무난하게 졌습니다. <laughs>
1년 만에 경기를 보러 왔는데 어이없이 지네요.
어이없으시기에는 <laughs> 대놓고 졌지. <laughs>
그래도 한 3, 4쿼터 초반까지는
팽팽했는데.